안녕하세요. 힐링베이비 힐링사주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평소에 라이브를 잘 못해서 요즘 주말에 잘 라이브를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녹화를 해서 보여드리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주제를 잡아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극 I와 극 E 사주입니다. 극 I 사주는 말 그대로 내향형이잖아요. 내향형이라는 얘기는 내가 사람들을 좀 만나는 때가 에너지를 많이 쓰고 내가 혼자 있을 때 에너지를 좀 적게 쓰는, 그래서 혼자 있을 때 충전이 되는 느낌이 드는 그런 사주가 이제 극 I의 사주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이것을 명식을 다 봐야지 명확하게 판단할 수가 있겠지만 오늘 이 방송에서는 간단하게 일주만 가지고 이야기를 할 거니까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I가 되려면 내가 뭔가 발산하는 에너지보다는 수렴하려고 하는 에너지, 이런 것들이 강해야 하기 때문에 수일주 분들이 I 성향을 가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수일주, 그러니까 임수일주나 계수일주이면서, 그런데 임수일주나 계수일주여도 내가 나를 어떤 표현하려고 하는 에너지가 많으면 그것이 I 성향보다는 E 성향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이 점은 참고를 해 주시고요. 계수일주나 임수일주이면서 비겁이 없고, 그러니까 비견과 겁재가 없고 관이 많으면 그러면 I 성향이 될 가능성이, 극 I, 내성적인 성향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내가 계수일주나 임수일주여도 화가 많거나 식상이 많으면, 그러니까 식상 같은 경우는 이제 목 에너지가 되겠죠. 그런 기운이 많으면 다소 그 아이의 기질이 좀 감소를 할 수 있으니까 그 점도 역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반대로 극 E 성향의 사주는 무엇일까? 극 E라는 건 외향형의 사주를 얘기를 하는 거고, 외향형은 아무래도 내가 보여지는, 발산하는 에너지가 많은 사주들이 가깝습니다. 그래서 화일주, 병화일주나 정화일주 이런 분들이 기본적으로 E의 성향을 가질, 외향형의 성향을 가질 확률이 높고요. 근데 나는 화일주인데 그렇게 뭐 이가 아니다 이러신 분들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런 분들은 본인의 사주에 관이 많거나 편관이나 정관이 많거나 혹은 식상이 적으면 내가 화일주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나서는 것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목일주나 화일주 분들이 식상이 잘 되어 있으면 내가 앞에서 나서서 말하고 표현하는 것이 더 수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성향을 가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언급하지 않은 수일주나 화일주, 목일주 외에 금일주, 경금일주와 신금일주, 그리고 기토일주와 무토일주는 그럼 어떨까도 궁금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특히 무토일주나 기토일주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토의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분위기에 맞춰가려고 할 확률이 일단 높습니다. 크게 대세를 거스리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들이 토일주여서 묻어가려고 하는 면에서는 기본적으로는 외향형보다 내향형의 기질을 더 많이 가지고 있을 수 있지만, 하지만 내가 나서야 하고 뭔가 판이 깔리는 자리라면 이런 토일주들도 역시 이처럼 보이게 행동할 수도 있습니다. 토일주이면서 식상이 발달한 사주 같은 경우에는 I보다는 E 성향을 보일 확률이 더 높을 거고요. 기토일주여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성이나 이런 기운이 발달되어 있으면 자신이 가르치는 일에서 자신의 지식을 전달하는 과정에서는 이처럼 보일 확률이 높지만 기본적으로는 I의 확률을 가질 기질이 더 많은 확률이 높습니다. 경금일주나 신금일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른데요. 그러니까 신금일주 같은 경우에는 보석이기 때문에 자신이 빛나려고 하는 성향이 기본적으로 그런 욕구가 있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사주 명식에 따라서 화의 기운이 어떻게 돼 있느냐에 따라서 자신이 비춰지는 그 역할이 있으실 수가 있고, 내가 신금일주이지만 화가 잘 없으면 그렇게 앞에 나서거나 하는 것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경금일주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굉장히 강한 성격이기 때문에 내가 나의 힘을 과시하거나 증명해 볼 수 있는 자리에서는 이의 성향을 보일 확률이 매우 높고, 그렇지 않고 내가 하는 일 자체가 어떤 기관에 이렇게 속해서 관성을 쓰는 일들을 한다면 자신을 드러내는 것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사는 게 더 편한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기 때문에 남들이 봤을 때 별로 사람들에게 신경 쓰지 않는 것처럼 보여서 아이 성향으로 느껴질 확률이 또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짧게 인사를 나누면서 극 I 성향과 극